좋아. 이거 잘못 던졌죠. 실수했죠. 실수했죠. 한 대 맞고 쭉 빠질라 그랬는데, 어허, 다행이다. 좀 동선 낭비를 하긴 했지만. <laughs> 아! <laughs> 친구! 톱구. 루인도 가지고 있어요. 그러면 일반 노멀 세팅이라, 아, 중구네요. 톱구가 아니라. 이러면 또 얘기가 다르죠. 이거 이동기가 없는 허약한 친구라 가지고 또 괜찮거든요. 뺑뺑이 돌기. 아우, 이러한 바로 앞에 루인이 있었군요. 룽, 한 바퀴 더 돌 겁니다요. 헤헤. 여기 각이 잘 안 나올 것이요. 야, 센세? 한 방? <laughs> 아니, 한 방을, 아유! <laughs> 스페이스 누르려고 뭐 이거 하고 있었는데 늦었어. <laughs> 숨고. 에헤. 에헤. 그 설마 눈치챘니 친구? 사운드 플레이 하니? 아우, 이런 준구 바보 아니다. <laughs> 모르는 것 같아요. 모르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저기 한번 뒤졌어요. 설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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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. 아, 짜. <laughs> 중구 바보 아니었다. <laughs> 아이, 젠장. 에이, 어떻게 알았니? 에이. <laughs> 그냥 좀 맞을걸. 아, 이런. <laughs> 기다립니다. 안 죽어주는 거 보니까 요 주변에 어디 있거나 이 친구들이 다인큐거나 둘 중 하나겠죠? 시계 발동시키려고 그러는 거거든요. 기다리면 어차피 이깁니다. 아유, 씨! <laughs> 아이, 젠장! 좋아. <laughs> 안 썰려버리죠. 쭉 갑시다. 프레시 방해 아주 좋았어요. 아, 이 아저씨 근데 길막하면 어떡합니까? 길막하면 어떡해? <laughs> 아저씨. 아저씨! <laughs> 아, 내쫓는 것 같아요. 들려고 일단 내쫓는 것 같거든요. 할아버지가 걸리면 안 되니까 이거 겹쳐서. <laughs> 아저씨 잘 가요. <laughs> 불굴. 아, 칼찌였네요. 나갑시다. <laughs> 미안하다, 친구야. 미안하다. <laughs> 아, 지렸다, 이거. 마지막에 <laughs> 대미를 장식한 칼찌까지. 이거 내가 써줄라 그랬거든요, 칼찌를. 네. <laughs> 와, 사냥의 전율. 아, 그렇네요. 랭크가 15랭크. 이렇게 초핑뚜벅이가 사라지게 됐는데. <laughs>